내 안에 그대가 왔잖아요. 그대와 내가 마주쳤던 순간에 나는 다시 태어난 거죠. 그대가 없던 어제의 나는 없던 것과 같아요. 기억조차 없는 걸요. 어떡하죠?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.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. 어떡하죠? 나는 그대 뒷모습으로 자꾸만 눈물이 나요. 그대가 이름을 부를 때 나는 내가 나에게 너무 행복하죠. 그대가 날 보고 웃을 때 난 모든 세상에 감사해요. 난 괜찮아요. 혹시 어려웠나요? 다시 혼자가 된다 해도 내 안에 그대 있음이 나를 살아가게 할 테니 그대가 날 지킬 테죠. 어떡하죠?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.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. 어떡하죠? 나는 그대 뒷모습으로 자꾸만 눈물이 나요. 내가 밤새 그대 그리워한다면 그대는 내게 올까요? 잠든 그대 품에 다 찾아가 입 맞추고 돌아올까요? 어떡하죠? 첫사랑은 슬프다는데 나 지금 누구라도 사랑하고 올까요? 어떡하죠? 사랑받다 너무 아픈.
자, 이제 운동 끝나고 자, 시내로 이동하겠습니다.
여기 참 이쁘게 했었는데 다 시들어져 가지고 이제 이게 네잎클로버 참 이쁘게도 했는데 시들어져서. 어 근데 날씨가 아직 또 비 올 것 같은 날씨인가? 좀 뜨겁다가 서늘하다가 다시 구름이 끼는 것 같기도 하고, 내가 선글라스 끼어서 그런가? <laughs> 그래서 잘 안 보이네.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까 그 버스 하나 지나가 버려가지고 뒷버스가 언제 있을란가 모르겠어요. 뒷버스는 아마 한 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한 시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애용원차도 세 시 이십 분에 나오는 것 같고 두 시 이십 분 차가 가버려서 아, 한 시간 기다리기 지루한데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버스 정류장.